안녕하세요. 우리지호입니다. 오늘은 입양하세요 설날 업데이트가 드디어 떴는데요. 오늘은 제가 일찍 이 가디언 라이언이라는 걸 샀고, 그리고 이 업데이트가 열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설 소까지 뽑았고요. 일단 부모로 변신해 볼게요. 여기 봐보세요. 이게 떴어요. 이게 떴는데, 이게 여기 표시가 뜨거든요? 여기 이게 표시예요, 이게. 이거. 이렇게 해서 순간이동을 할 수 있는 장치고요. 일단 한번 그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왔고요. 근데 블랙 밀크님 뭐야? 밀크님이 왔어. 일단 이거 렉 걸려가지고 기다리고 하고요. 이거 뭐야? 자, 여기 이 선물 상자. 이게 선물 상자인데요. 그리고 여기 가디언 라이언이라는 것도 있고요. 밀크님이 선물 상자 깔려고 라고 합니다. 나중에 사줄게요. 나중에 사주고요. 일단 여기 설날 이벤트 장난감이 왔고요. 뭐야. <laughs> 나, 영상 찍고 있어. 자, 여기 이런 거랑 이거 자동차도 나왔고요. 와, 이거 이런 것도 나왔고, 뭐 이렇게도 나왔습니다. 와, 이렇게 했어요.
자, 이번에는 여기 이 밀크님이 갖고 있는 이 전설소. 이게 전설소입니다. 이게 바로 밀크님의 전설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님. 내려갈게요. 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얻은 게 이 가디언 라이언이거든요. 엄청 멋있어요. 이게 바로 엄청나게 강한 특집이 있는 펫이고요. 아, 근데 왜 먹이가 안 돼? 탈 때는 먹이 안 돼? 일단 하고. 그래, 알겠어. 이미 했다고 소개했는데 왜, 모르고 찾아버렸어. 뭐야. 오, 이거 귀엽게 먹습니다. 사료라도 먹어라. 자, 이거 나중에 사려고 하는데. 네, 하고요. 자, 이게 바로 제 펫 가디언 라이언인데요. 여기 백팩에서도 봐도 멋있어요. 짜잔! 그리고 얘는 전설 메탈소고요. 저도 뽑았습니다. 여기에다가 뭐 좀 할까? 여기에다가 뭐를 해야지? 일단 이게 낫겠고요. 그리고 모자. 모자는 이게 낫겠네요. 오, 멋있다, 멋있어. 그리고 안경도 깔면 좋겠네요. 안경이 어딨더라? 여기 있다. 이거 까볼까요? 아, 이건 조금 촌스럽고. 이건 어떨까요? 오, 좋다, 좋다. 그리고 가방은 있나? 이걸로 하고요. 근데 이게 떠서 불안해. 어디 있구만. 이것도 어떨까요? 과연, 오, 잠깐만요. 오, 이거다. 오, 님 했습니다. 네, 라고 해볼게요.
뭐라고 할까? 과연 단미호님 알아요? 네. 근데 왜 이래, 이거 렉 걸렸나? 걸렸어요, 여러분. 렉 걸렸어, 렉 걸렸어. 왜 뭐라고 말하는 거야? 요루를 알아요? 네, 라고 해볼게요. 아. 자, 4층이네요. 아, 안 꺼내는 거 보니 4층이네요. 아, 진짜. 근데 왜 이거 살려면 돈이 필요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여기 새로운 집이 열렸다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이거 펫들 제가 뽑아서 얻은 겁니다. 우뚱이를 타고 가야겠구만. 우뚱아, 가자. 예! 일단 여기 새로운 집이 나왔다고 합니다. 일단 우리 집으로 가볼까요? 아, 저 집입니다. 저 집입니다. 저 집이 과연 열렸을지 아니었을지 한번 궁금하네요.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내 집 보인다. 내 집, 내 집, 내 집, 내 집 보인다. 내 집, 내 집, 내 집, 내 집. 여기 진짜로 그 집이 열렸는지 한번 볼게요. 새로 추가에 들어가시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게 달하우스라는 그 고양이 집인데요. 자, 여기 이게 드디어 출시된다고 합니다. 이게 여기 인테리어가 엄청나게 좋거든요. 자, 오늘은 제가 업데이트 소식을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어떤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올지 기대하고 기다려주세요. 그럼 안녕. 냐 뿅.